안녕하세요. 자연과 친하게 지내기 Every Berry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콤부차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나다의 가, 겨울은 너무 추워서 밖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겨울 동안에는 건강에 대한 이야기나 아니면, 음, 폐품을 이용해서 어, 뭔가를 만들어서 뭐 자연을 보호한다든지 이런 그런 겨울에 하는 저의 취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음, 첫 번째 이야기로 콤부차 만들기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런, 어, 콤부차 한 병을 사서, 어, 거기에서부터 mother culture를 내서 SCOBY를 만들어서 계속적으로 그걸 만, 음, 음료를 만들어서 이 년 동안 먹고 있고요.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좀 시간이 걸리고 번거롭다고 생각되시면 온라인으로, 어, 그냥 SCOBY만 사면 한 십오 불, 카나다 달러로 십오 불 그렇게 알고 있고요. 병이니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주걱 이런 것들, 그런 거 필요 없지만 그런 것들까지 사서 키트로, 키트로 사서 하면 한 오십 불 정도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오리지널 그냥 음료에서부터, 어, culture를 내시면 되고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런 걸 사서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어, 먼저, 어, 재료들을 알아보면은, 어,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음, 저는 이, 이 리터 용기에 할 거기 때문에 이 리터 용기 빈 병, 유리병 있으셔야 하고요. 어, 설탕은 반 컵, 티백은 네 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 끓는 물 준비하시고 또 계량컵들이 필요합니다. 예, 먼저 끓는 물을, 어, 한 이백오십 씨씨에서 오백 씨씨 해서, 어, 티백 네 개를 일단 티를 우려 줘야 해요. 이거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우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리 이걸 담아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어, 주로 블랙 티를 사용해서 콤부차를 만들고 있고요. 어, 먼저 병을 담을 용기를 소독해야 되는데 병을 완전히 냄비에 넣고 삶을 수도 있지만은, 어, 매번 그렇게 하기 번거로워서 저는 끓는 물을 병 속에 넣고 이렇게 헹구는 방법으로, 어, 간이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종균 준비하시고, 어, 종균 새로 사시면은 이렇게 같이 그 콤부차가 같이 조금 딸려와요. 그것도 버리지 마시고 잘 준비했다가 같이 넣으시면 됩니다. 티백 건져내시고 거기에 설탕 반 컵을 넣어서 잘 녹입니다.
잘 녹은 설탕, 어, 찬물을 병에 담으시고, 이게 지금 뜨겁잖아요. 여기에 찬물을 넣을 건데요. 어, 정수된 물이면 상관없지만 수돗물을 사용하셔야 된다고 하면, 어, 끓여서 사용하시던지 하루 전날 받아 놓으셔야 해요. 어, 이 지금 콤부차가 균을 키우, 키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돗물에 있는 클로린이 균을 죽입니다. 그래서 수돗물 직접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잘 저어서 물이 섞이게 한 다음에 온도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어, 너무 뜨거우면 균이 죽습니다. 어, 적당한 온도는 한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라고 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뜨거워도, 따뜻해도, 어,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한 이십구 도까지도 해봤는데 괜찮았습니다. 음, 자, 잘 넣고 다시 잘 섞어서, 어, 천과 끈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공기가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뚜껑을 덮어 놓으시면 터져요. 그래서, 어, 가제나 아니면은 치즈 클로스 같은 걸로 덮어 놓으시고, 어, 끈으로 묶든지 고무줄로 잘, 어, 먼지 안 들어가게 해 놓으시면 됩니다. 날짜를 적어 놓으시고요. 계절에 따라서 숙성되는 속도가 좀 다르긴 한데요. 보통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면, 어, 잘 숙성이 됩니다. 이제 발효가 끝났다고 생각되면 다시 그 다음 배치를 만들어야겠죠. 어, 발효가 끝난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맛을 보시면 돼요. 어, 신맛이 강할수록 발효가 많이 된 것입니다. 어, 단맛이 많을수록 발효가 안 된 거고요. 그러니까 적당히 자기 기호에 맞게 발효를 시키셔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Mother culture scoby는 꺼내주시고요. 일 차 발효가 끝난 이 상태로 드실 수도 있고요. 여기에 flavor를 넣어서 이 차 발효를 시켜서 드시면 더 기호에 맞는 그런 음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과일 주스나 메이플 시럽 아니면 저는 유자차도 사용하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flavor를 넣으시면 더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과일 주스를 사용하실 때는 어, 천연 과일, 과일 주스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다른 시럽 같은 것을 시, 어, 쓰실 때는 과일 주스 정도의 농도로, 그러니까 너무 달지 않게, 어, 시럽에다가 저는 한 백 씨씨의 물을 섞거든요. 그 정도를 섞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놓은 물 한 백 씨씨가 들어있는 일 리터짜리 병에, 어, 발효된 일 차 발효가 끝난 콤부차를 넣습니다. 넣고 잘 저어준 다음에, 어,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실온에 보관하거나 아니면 신맛이 너무 싫으신 분은 바로, 어, 냉장고에 넣어서, 어, 자, 잠깐만 발효시켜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콤부차를 만들기 위해서 꺼내놓은 스코비에다가도 어, 벌써 발효된 이 발효물을 조금 섞어주시는 게 다음번 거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콤부차는 어, 계속적으로 진행하는 발효이기 때문에 냉장고에 꼭 보관을 하셔야 하고요. 그래서 여름 음료로 참 좋습니다. 여름에 냉장고에서 꺼내서 마시면 청량감 넘치는 톡 쏘는 맛이 아주 그 상쾌함을 더해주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콤부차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